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산들이가 이 무를 이용해 가지고 오독오독하고 쫄깃쫄깃한 무장아찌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저는 이 무를 껍질을 벗기지 않고요. 이대로 그냥 수세미로 깨끗하게 씻어 가지고 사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좀 까뭇까뭇한 부분이나 패인 부분 있잖아요. 이런 데는 그냥 칼로 이렇게 살살 긁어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 길이는 저희들 보통 김밥 싸는 단무지 있잖아요. 그 길이만큼 하려고 제가 무를 이쪽도 좀 이렇게 잘라내고 반대편도 이렇게 해서 좀 잘라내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 두께는 좀 오래 두고 먹을 거면 두껍게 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바로바로 해서 먹을 거라서 일단 얘를 이렇게 2등분 한 다음에 다시 여기에 칼집을 내서 또 이 한쪽 면에다가 이쪽에 또 칼집을 두 번씩 내서 사용을 할 건데요. 이게 또 너무 얇으면 무 말랭이처럼 좀 질긴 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두께는 드시는 분 취향에 맞춰서 적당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무의 수분기를 제거하기 위해서 설탕에 절일 건데요. 먼저 용기 바닥에 이렇게 설탕을 뿌리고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썰어 놓은 무를 이렇게 한 겹 깔고 그 위에 다시 설탕을 뿌렸거든요. 이렇게 해서 설탕 뿌리고 무 넣고 설탕 뿌리고 무 넣고 이렇게 겹겹이 쌓아서 맨 위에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설탕을 듬뿍 뿌려서 절였는데요. 이 무가 지금 1.5kg고요. 그리고 설탕이 500g이니까 무의 3분의 1 정도 설탕을 넣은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설탕에 무를 절여 놓은 상태입니다. 이게. 그리고 하루가 지나면 저렇게 무 수분하고 설탕이 녹아서 물이 만들어지는데요. 이거는 지금 양쪽 귀퉁이에 있는 걸 제가 나박김치처럼 썰어 놓은 거고요. 진짜는 밑에 있는데 밑에 있는 걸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하루가 지난 건데요. 제가 뚜껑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물도 많이 생겼고 보기에는 그럴싸해 보이죠? 밑에 거를 하나 꺼내서 휘어보겠습니다. 쫄깃쫄깃하게 잘 절여졌는데요. 저는 이렇게 얇게 해가지고 바로 먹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니까 이 설탕에 절이는 게 이틀만 절여도 쫄깃쫄깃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 더 절이기 위해서 접시를 이렇게 눌러준 다음에 뚜껑을 닫고 하루를 더 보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이게 지금 이틀째 설탕에 절여진 무인데요. 개봉박두! 비주얼은 정말 좋죠. 제가 접시를 하나 더 눌렀어요. 좀 더 설탕물에 잘 잠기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이 접시를 빼고 한번 얼마나 쫄깃쫄깃해졌는지 볼게요. 진짜 쫄깃쫄깃하게 느껴지시죠? 자, 이제 이거를 건져서 다시 또 간장하고 설탕하고 해가지고 이제 장아찌 물을 담가서 절이면 되는데요. 옛날에 엄마들은 이 무에다가 소금하고 설탕으로 좀 절인 다음에 그리고 나서 이제 거기다가 간장하고 고추씨 또 물 이렇게 섞어 가지고 겨울에 담궈뒀다가 봄 되면 그거를 썰어서 우리한테 무쳐주고 그랬잖아요. 근데 요즘에는 음식이 이렇게 쉽게 쉽게 빨리빨리 빨리빨리로 바뀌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설탕이 절인 거를 다 꺼냈는데요. 제가 한번 잘라서 먹어볼게요. 소리 들리시죠? 진짜 아삭아삭 맛있습니다. 자, 이제 건져낸 무를 다른 용기에 이렇게 옮겼거든요. 그리고 나서 간장 물을 부을 건데요. 먼저 간장을 2컵을 이렇게 종이컵으로 2컵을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보통 매실 액기스를 넣잖아요. 근데 저는 매실을 안 넣고 그냥 제가 작년 봄에 쑥을 뜯어다가 쑥 액기스 만들어 놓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쑥 액기스 2컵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쑥 액기스 2컵을 넣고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맛술을 3분의 1컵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무가 간장물에 잘 잠길 수 있도록 이렇게 누름판을 올려놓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한 번 더 눌러준 다음에 뚜껑을 닫고 이렇게 3일을 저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3일 간장에 절여진 무장아찌인데요. 제가 이 누름판을 꺼내고 한번 볼게요. 자, 색깔이 진짜 예쁘죠? 근데 사실 어제 제가 <laughs> 이틀 됐을 때 얘를 너무 먹고 싶어서 꺼내서 한번 잘라서 먹어봤거든요. 그랬더니 좀 간장물이 덜 밴, 양념이 덜 밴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하루를 더 놔둬서 지금 3일 됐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진짜 부드러우면서도 수분은 쏙 빠져서 쫄깃쫄깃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얘는 김밥을 싸기 위해서 얇게 제가 해놓은 겁니다. 이게 지금 설탕에 이틀 절이고 간장물에 3일을 절였잖아요. 그래서 총 5일 만에 꺼낸 건데요. 제가 이거를 이렇게 3개만 꺼내 가지고 한번 잘라서 무쳐 볼 건데요. 이 간장을 다시 씻어낼 필요는 없고요. 그냥 간장물만 손으로 꼭 짜주고 나서 바로 썰어서 무쳐 볼게요.
저는 두께는 뭐 따로 썰 필요가 없고요. 그냥 이 상태에서 무 말랭이 크기만큼하게 해가지고 이렇게 썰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잘라놓은 무장아찌하고요. 그리고 다져놓은 대파하고 마늘을 이용해서 이 무장아찌를 한번 무쳐 볼게요. 일단 볼에 잘라놓은 무장아찌를 넣고요. 다져놓은 마늘도 넣고 그리고 다진 대파도 이렇게 넣고요. 여기다가 이제 참기름을 한 스푼만 넣어주시면 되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참기름을 한 스푼 넣고요. 조물조물 주물러 주시는데 이게 지금 원래 간장하고 설탕하고 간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특별히 다른 양념을 넣을 필요는 없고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정말 쫀득쫀득 오독오독 씹는 소리까지 맛있는데요. 이렇게 해서 무장아찌하고 무장아찌 무침이 완성이 됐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많이 많이 웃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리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강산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